그럼 누난 이걸 하세요.
이 텐션이 이 에너지면
홈쇼핑.
<laughs> 아, 나 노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아, 다 해야죠.
아니, 이거를 주로 하고 노래를 부로 하면 되잖아요.
줄어라.
내가 볼 때 엄청 잘하는데.
아, 진짜 신유 너. 너?
네, 이번에는 저희가 사랑의 블랙베리. 요건 또 특히나 요건 진짜 진짜 아이들이 좋아할 맛이거든요.
음.
요거 가족들의 건강 챙기는데 한번 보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바로 한번 먹어볼까 봐요.
음.
아, 주세요.
바로요?
음.
주세요. 저는 이거 해야 되니까요.
네네.
그냥 오늘
네.
예, 주실래요?
한번 먹고 죽자, 그냥.
자, 자, 네.
<laughs> 먹고 죽. 오늘
아니, 그냥,
아니, 오늘
건강 진짜.
음.
아, 근데 블랙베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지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신유 씨가 되게 잘 뜯어. 음. 음.
눈도 맑게 해주고 고혈압, 당뇨 너무 좋잖아요.
사실 뭐 그쵸. 맞아요.
동맥경화에도 좋고. 건배라도 좀 할까요?
음.
<laughs> 아, 오늘 취한다.
어, 어.
건강에 취한다.
음.
음. 음.
맛있다. 음. 이거 블랙베리인 거 알고 드셨어요?
<laughs>
블루베리 그거 아니고요.
어, 블루베리 아니에요?
블랙베리.
아, 근데 이렇게 그림을 보면 블루베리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블랙베리를 알고 있어요.
음. 어.
이 블랙베리는 슈퍼 복분자라고 불리는, 어,
아, 잘했어요,
똑똑해요. 똑똑한 학생.
네,
아, 진짜
왕자님.
이제 제가
잘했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보니까 그림이
얻어들었어요.
음, 맞아요.
약간 블루베리보다는 약간 복분자에
음,
어,
가까운
음,
그쵸.
그림이에요.
아, 복분자 아니에요.
블루베리는 하나.
슈퍼 복분자.
어, 복분자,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음, 성분이 좋으니까.
네.
블랙베리입니다.
음, 국내산 완주에서 만든 블랙베리 해썹 인증 역시 받았고요.
음.
No 합성 착, 착향료, 합성 방부제 없이 여러분들 이 성분 보시면 진짜 요즘 같은 때 약간 아이들이 특히 집에서 뭐해요? 컴퓨터 하죠. 게임하죠.
맞아요.
음,
이때 뭘 지켜줘야 될까요?
눈.
요거 요거는 그게 걱정이 돼요.
맞아요. 왜냐면 그리고 또 이 겨울철에는 좀 건조하기 때문에 눈이
음, 음,
음.
건조증도 있고 좀 많이 좀 침침하기도 하거든요.
에이.
사실 오늘 좀 피곤했었는데, 어우, 이 집들이,
어. 어.
에, 집들이
<laughs> 예, 저를, 저를 너무 힘차게
왕자님을 살아나게 했어요.
어
만드네요. 어, 올해 들어서 텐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무대에서보다 더 어, 어, 너무
진짜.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음,
기존의 블루베리가 아니라 요 블랙베리, 이제부터는 요게 트렌디하게 블랙베리를 챙겨
음.
맞아요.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돼요.
그렇습니다.
건강하지 않을 때부터 시작하면 늦습니다, 여러분.
음,
근데 저는 오늘 와서 이렇게 느낀 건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 분들이 정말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네요.
네.
음,
아, 그쵸.
왜냐하면, 어, 정말 이 저렴한 가격으로 이런 식품을 드셔서 건강을 챙기시는 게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블랙 푸드 중에서도 블랙베리. 이게 세계 십 대 식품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잖아요.
오.
진짜 저희가 원재료 정말 한 번 더 강조를 드릴게요. 전북 완주에서 국내산 원재료 백 퍼센트 블랙베리를 가져와서 담았습니다.
음,
자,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십삼만 원, 무이자 삼 개월이죠. 한 달에 사만 원 초반대로 여러분들과 가족의 건강을 같이 챙기실 수 있는 가격이에요.
티비에서 하는 홈쇼핑에서 이런 건강식품들을 팔잖아요.
음. 그쵸.
그거에 비해서는 어, 조금 가격 차이가 조금 더 많아, 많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만큼 아주 수급하기 힘든 국내산이기 때문에,
음. 맞아요.
음,
네, 좋은 원료를 썼기 때문에 수입이 아닌, 네, 국내산이기 때문에 믿고 드실 수 있게 그 가격대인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재료? 음. 맞아요. 총 백이십 포 드리고 한 포 자체는 팔십 밀리리터 요 정도 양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챙겨 나가셔서 드셔도 좋고, 집에서 뭔가 물이 마시고 싶다, 입이 심심하다 할 때 꿀꺽꿀꺽 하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래서
음,
딱 양 팔십 밀리리터에 한 포 가격은 천오백 원 정도니까요. 다른 음료수 드시지 마시고 진짜 건강을 챙기면서 맛도 챙겨보세요. 블랙베리 시중에서 정말 구하기도 어려운 재료. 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네. 십삼만 원이네요.
그쵸?
네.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그러니까요.
음.
야, 굉장히
음,
자,
십사만 구천구백 원이었는데 십삼만 원에 여러분 사만 삼천 원이에요.
어. 한 달에 얼마예요?
아,
맞아요. 무이자 삼 개월을 하셨을 때 한 달에 사만 원 초반 가격이니까 그냥 한 달에 사만 원으로 내 건강을 지킨다.
어,
음.
음식으로 사실 요즘에는 영양소를 다 섭취하기가 힘들잖아요.
채울 수가 없죠.
자연만세 식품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 모자란 영양소를 채우셨으면 저는 좋겠네요.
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최고죠.
이것만 드셔서 건강해지시라는 게 아니라
음.
음, 부족했던 걸.
못 채웠던 영양소를 이 자연만세 식품으로 채워라. 저는 이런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아니, 자연만세 즙이 머리도
어, 어, 왠지 좋은데요?
음.
좋아져요? 아까보다 훨씬
갑자기 머리가 좋아진 건 좀
음.
어, 멘트가 좋아져.
멍했었는데 갑자기 똑똑해졌어.
제가 제, 제가 죄송한데 이렇게 멍청하진 않거든요.
<laughs>
아니, 말씀을 아까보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네, 제가 네.
너무 잘, 맞아요.
네.
음, 특히 뭐 안토시아닌이라든지 특정 성분을 많이 드시고 싶다. 그럼 이제 슈퍼 복분자라고 불리는 블랙베리 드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자연만세 즙들 해시태그로 약간 요즘 유행하듯이 붙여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먼저 갈게요. 쉽게.
전 많아요.
음.
일. 우리 아빠 흑마늘.
음.
그리고 우리 엄마 로즈데이. 가수인 나, 나를 지켜줄게 유자.
음.
그리고 온 가족이 즐기는 블랙베리. 음.
오, 자, 해시태그, 자연만세 해시태그는?
사랑의 유자.
좋아요. 신유 씨는 오늘 유자를 미는 거니까, 유자 좋아하시니까 요걸로 가겠습니다.
어. 음. 또 가수다 보니까 목이 소중하거든요.
음. 자, 진짜 그쵸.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전북 완주에서 자란 블랙베리 십오 퍼센트 할인된 십삼만 원의 가격, 팔십 밀리리터 백이십 포 들어있습니다. 한 포 개당 천팔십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무이자 삼 개월. 높은 산지와 깨끗한 물이 흐르는 내천이 많은 최적화된 환경 조건을 갖춘 전라북도 완주에서 품질 좋은 블랙베리만 선정했습니다. 대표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눈 시력 보호, 눈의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눈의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신선하고 건강한 블랙베리의 영양을 그대로 한 포에 담았습니다.